이 번 이 번 이 번
오, 뭐야 뭐야 뭐야, 안돼 안돼.
Easy go.
일단 삼월 이십칠일 주작 서버 도전 모드는 금강 야차명왕, 주몽, 기린, 강난다, 맹호ban이고요. 여기서는 솔직히 강난다 밴된 게 조금 커요. 주몽ban, 주몽ban이 제일 크고 강난다 밴인 것도 조금 아쉽네. 어, 아쉽고, 일단 제가 조합은 일단 지국, 그다음에 군다리 명, 군다리 명왕, 항삼세 명왕, 그다음에 강뇌, 그다음에 개량된 발석거, 코끼리, 그다음에 초선, 맹액, 각세스, 노부츠나, 각성내곤 이렇게 할 거고요. 제가 여기서 어, 세스노카미를 낀 이유가 조합 스킬을 좀 쓰려고. 어, 조합 스킬 보면은 세스노카미랑 노부츠나의 조합 스킬인데요. 어, 제가 전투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한테 덤비는 꼴이라니.
이게 이속이 빨라져요. 이속이. 이거를 좀 노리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거, 이거 누르면은 이속이 엄청 빨라지거든요.
덤빌 게 있을까나.
어, 요거 쓰려고 지금 일단 세스노카미 넣었어요. 추가적으로 저항도 깎을 수 있으니까 더 좋고. 근데 일단 지금 먼저 진행을 할게요. 한 판. 각세스 해야 돼요. 각세스. 와, 이거 좆된 거 같은데 이거? 와, 씨, 초선 많아 다 빨렸다잉.
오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칠 번 사 번 일 번 사 번 영 번 부대 사 번 부대
저를 깨운 목적은 뭐죠?
오 번 부대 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번 부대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팔 번 팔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팔 번 부대 일 번
我是水火不侵的人。
이것도 유튜브 뭐 올려볼게요 한번.
칠 번 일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팔 번 부대
すまない。
아, 뭔가 아쉬운데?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팔 번 영 번 삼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 오 번 칠 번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사 번 번 일 번 이 번 팔 번 부대 칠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영 번 삼 번 일 번 번 삼 번 일 번 부대 영 번 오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칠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팔 번 일 번 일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오 번 일 번 부대 사 번 이 번 영 번 부대 사 번 부대
흔들릴 시간 없지.
영 번
흔들릴 시간 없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사 번 삼 번 이 번 구 번 칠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와, 조졌다 이거. 와! 와, 이거 아 너무 아까운데? 두 번째 try 다시 해볼게요. 바로 할게요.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부대 영 번 삼 번 이 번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팔 번 삼 번 칠 번 부대 팔 번 일 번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这招飞毛腿居然没用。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육 번 이 번 이 번 번 팔 번 부대 영 번 삼 번 이 번 이 번 팔 번
我是水火不侵的人啊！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이 번 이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칠 번 삼 번 이 번 팔 번 부대 영 번 부대 팔 번 부대 영 번 부대 일 번 부대.
すまない。あとは頼む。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번 삼 번 이 번 칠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육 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영 번 사 번 부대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칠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칠 번 팔 번 영 번 일 번 부대.
말도 안 자, 뜸들일 시간 없지. 준비됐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영 번 부대 사 번 부대.
아, 이거 좀 많이 들었다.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일 번 팔 번 삼 번 이 번 칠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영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뜸들일 시간 없지.
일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사 번 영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영 번 부대
아, 이거 빡센데 자리.
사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아, 이거 망했다.
자, 혼돈 준비됐지?
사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영 번
아, 녹여야 돼. 뒤친로.
일 번 일 번
안 돼! 아, 저거 강남다였으면 무조건 잡았는데, 저 발 섞어라 힘들어, 이게. 아, 저 대각이네, 하필. 와, 내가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네, 난다 밴이에요, 난다 밴. 대각이.
영 번 오 번 삼 번 영 번 부대
아, 이거 또 총 꼬였다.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비안이 웃지 마세요.
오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사 번 영 번 부대 사 번 부대
안녕하신가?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팔 번 부대
我是水火不侵的人。啊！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구 번 일 번 영 번 팔 번 부대 영 번 삼 번 부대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사 번 영 번 사 번 부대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팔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아, 이거 자리 너무 좋다. 제발 이거 실수하지 말자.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칠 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제발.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팔 번 삼 번 칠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번 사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뭐야? 어, 안 죽었어. 아, 제발.
영 번 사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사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자, 준비됐지? 흔들릴 시간 없지.
오케이, 됐어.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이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부대 이 번 영 번 오 번 삼 번 이 번 팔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이 번 영 번 칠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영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육 번 부대 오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오 번 영 번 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이 번 오 번 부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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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삼 번 이 번 이 번 일 번 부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